안녕하세요. 뉴트라이트 송세영입니다. 혹시 근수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금수저 아니고요. 혹시나 해서 검색을 해보니 오픈사전에 등재되어 있던 단어였더라고요. 뜻은 타고난 근력, 다시 말해 근육 금수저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찢어야 강해진다. 주인공 또 누구일까요? 바로 근육. 저항성 운동을 통해 자극을 주고 여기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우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늘려야만 근육은 더욱 건강해지게 됩니다. 찢고 채우고 늘리면서 강화해야 되는 근육, 줄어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 비축 능력이 떨어지고 신체 반응 또한 느려지기 때문에 체감하는 건강지수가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근육은 곧 건강이다. 건강이 곧 새로운 부다. 라는 이런 인식이 만들어낸 신조어, 덤벨 경제, 근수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단어들이 있는데, 그렇다면 대한민국 근육의 현주소는 어떨까요? 주요 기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단백질 섭취 매우 부족한 2030 여성, 매 끼니 섭취 비율은 1%에 불과. 노인 10명 중 7명은 단백질 섭취 부실. 와, 생각보다 정말 제대로 못 챙기고 계시는데요. 운동선수도 아니고 굳이 꼭 챙겨야 하나? 라고 생각하신다면 또 다음 기사. 단백질이 부족하면 부상 경련이 잦아지고 근육 감소가 7, 8년이나 빨라진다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단백질 고기 한번 제대로 채워볼까? 과연 괜찮을까요? 표준 체중 성인 남자 기준 하루 단백질 권장량인 60g을 모두 다 채우려면 소고기 등심 400g, 식당 판매 기준 3인분을 섭취해야 한다고 하네요. 고기값도 문제지만 칼로리는 어쩔까요? 소고기만 딱 1200칼로리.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 과다 섭취는 득보다 실이 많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한 단백질 섭취 아직도 왜 필요한지 망설이고 계신다면 생애 주기로 다시 한번 그 중요성을 정리해 볼까요?
어린이에게 단백질이란 성장 영양으로 다가옵니다. 활동량도 성인에 비해 훨씬 많죠. 열량 에너지이기도 한 단백질, 성장기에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은 자라고 있기에 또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의 중요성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성인이라면 성장이 끝나서 이제는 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단백질은 근육 구성의 필수 요소죠. 사람은 30대에 최대 근육에 도달하게 되고요. 근육은 인체 기관 가운데 가장 많은 에너지를 쓰는 곳이기에 적절한 운동과 단백질 섭취로 만들어내는 근육은 나의 핏을 달라지게 합니다. 영맘에게 단백질이란 가사와 자녀 양육으로 지친 나를 위한 투자이죠. 영양 보충과 함께 건강을 생각하는 나와 내 아이를 위한 필수템이 됩니다. 중장년에게 단백질은 방어 영양의 개념으로 다가옵니다. 50대부터 1에서 2% 매년 근감소가 시작이 되죠. 결국 70대가 되면 무려 50%의 감소가 된다라고 합니다. 결국 근육은 내 삶의 질을 결정하죠. 내 삶을 좀 더 건강하게 활기차게 이끌어낼 수 있는 필수 요소가 됩니다. 인간은 성장을 하죠. 그 성장은 결국 멈춥니다. 하지만 성숙의 과정은 계속됩니다. 성장 영양에서 방어 영양으로 내가 섭취한 음식에 의해 내 건강이 결정됩니다. 삶이 달라집니다. 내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의 체내 함유 비율은 약 16%, 물을 제외하면 인체의 약 절반 정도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눈에 보이는 피부, 근육, 머리카락, 손발톱뿐만 아니라 내 몸을 보호하는 이뮤노글로불린, 혈액의 주요 구성 성분인 헤모글로빈까지 단백질은 빠지는 곳이 하나도 없는데요. 신체 내 세포의 기본 성분으로 체조직을 구성하기 때문에 단백질은 필요한 만큼 매일매일 반드시 공급되어야만 합니다. 단백질, 영어로 프로틴이라고 하죠. 이 프로틴의 어원은 우선, 중요한 이라는 뜻을 가진 프로토스에서 기원합니다. 내 몸의 부분은 우리가 섭취한 단백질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단백질 공급은 매우 중요하고요. 결국 단백질은 생명과 생존의 기본이 됩니다.
매일매일 건강하게 섭취해야 되는 단백질, 한국인의 10대 주요 영양 공급원이 되는 음식을 한번 살펴보면요. 백미, 돼지고기, 쇠고기, 삼겹살, 김치, 라면. 과연 건강한 음식으로 채워지고 있는지 사실 좀 걱정이 되시죠? 한국인이 정말 좋아하는 또 즐겨 먹는 삼겹살의 경우에는 단백질도 있지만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되죠. 매일매일 꾸준히 먹기에는 여러모로 부담스럽지 않나 싶습니다. 나의 몸의 구성은 매일매일 변화하기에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한 영양 보충은 단 하루도 빠져서는 안 되겠죠. 매일매일 건강하게 칼로리 부담 없이 지방과 콜레스테롤 부담 없이 단백질을 보충하세요. 대두, 밀, 완두의 순식물성 단백질로 내 건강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을 간편하게 채우실 수 있습니다. 식물성이지만 필수 아미노산을 꽉 채운 아미노산 스코어 100으로 건강한 내 일상에 필요한 단백질을 가득 담았습니다. 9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11가지 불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하루 20g의 단백질 보충 뉴트리파이토 프로틴으로 건강하게 채우실 수 있습니다. 성장기에는 성장 영양을 위해, 성인기에는 방어 영양을 위해, 중장년층에는 줄어드는 근육을 위해 매일매일 아직도 안 드시고 계신다고요? 오늘부터 뉴트리파이토 프로틴으로 건강한 하루 시작하세요.